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굉장히 놀라운 소식이 체코에서 날아왔습니다. 한국이 프랑스를 제치고 체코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것입니다. 지난 십칠일 체코 정부는 각료회의 결과 천이백 메가와트 이하 신규 원전 네 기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국 수력원자력을 중심으로 한 한국 컨소시엄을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수원 컨소시엄에는 한전기술, 한전원자력연료, 한전케이피에스, 두산에너빌리티, 대우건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번 수주전에서 똘똘 뭉친 한국의 드림팀은 막판까지 치열하게 경쟁했던 프랑스 전력공사 이디에프를 제치고 대역전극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예상 밖의 결과입니다. 사실 한수원과 프랑스 전력공사 이디에프로 압축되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 유럽 원자력 동맹을 주도하고 있는 프랑스의 강력한 영향력이 작용할 것으로 예상했고, 더구나 유럽에서 원전 사업 경험이 많은 프랑스 이디에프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체코는 지난 오십여 년간 축적된 한국 원전의 경쟁력과 신뢰성을 높이 평가하며 한수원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택했습니다. 세계 유수의 글로벌 사업자들만의 각축전이 될 것이라는 예상을 뒤엎고 팀 코리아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며 이 년 사 개월에 걸친 수주전은 이렇게 일단락되었고, 한국은 또 한 번 유럽의 기술한국의 이름을 떨쳤습니다. 이번 한수원의 성공 뒤에는 막판 홍보전의 역할도 컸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체코 유력 일간지의 전면 광고를 내고 현지 업계 인사의 발언을 인용해 한수원의 경쟁력을 호소했습니다. 체코 에이치엔은 체코 전역에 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매체로 한수원은 이 매체의 지면 광고에서 원전을 형상화한 그림과 안전모 사진을 배경으로 체코 에너지협회 비체슬라프 요나슈 회장의 발언을 담았습니다. 수주를 위해 현지 언론까지 활용한 것은 칭찬할 만한 전략입니다. 광고 내용도 체코가 원하는 내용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한국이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을 납기에 정확히 맞춰 건설했던 사례, 한국이 어떻게 터빈을 비롯한 주요 부품에서 체코 공급사의 높은 참여를 계획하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이 얼마나 최적의 가격을 제시했는지 등등 체코가 궁금해할 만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체코는 이번 수주전에서 체코 회사를 얼마나 참여하게 할 것인가를 핵심 조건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한국은 이를 간파하고 상당수 체코 회사들의 참여를 약속하며 체코와 협력하겠다는 뜻을 강하게 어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체코 원전 사업 수주가 특히 의미가 있는 이유는 앞으로 영국, 에스토니아, 이탈리아 등에서 원전 건설 수요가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애초 체코의 원전 사업 물량은 프랑스로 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결과로 유럽 전역의 원전 수주전에서 한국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최근 에너지 안보가 중요시되면서 한때 탈원전으로 방향을 잡았던 유럽 국가들이 앞다투어 원전을 부활시키는 정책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탈원전의 대표주자였던 이탈리아 환경에너지부 장관은 최근 이천삼십 년부터 원자력 재도입을 위한 평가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토니아 의회도 지난달 자국 내 원자력 도입 지원에 관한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불가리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유 가입 조건으로 코즐로두이 원전 일 호기에서 사 호기를 영구 정지한 불가리아는 현재 오, 육 호기를 운영 중입니다.
불가리아 정부는 운영원전의 영구정지를 대체할 칠, 팔 호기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슬로베니아의 경우 현재 운영 중인 원전을 대체할 신규 원전 부지에 대한 적합성 조사를 완료했으며 해당 분지가 안정성을 인정받은 만큼 이천사백 메가와트 규모의 신규 원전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영국, 네덜란드, 핀란드 등의 신규 원전 건설을 적극 검토 중입니다. 천육백삼십오조 원으로 추산되는 전 세계 원전 시장에서 원자력 발전 관련 설계, 건설, 운영을 할 수 있는 국가는 프랑스, 미국, 러시아, 중국, 한국 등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이 중에서 납기일을 정확히 맞추고 신속하게 건설할 수 있는 나라는 더더욱 적습니다. 실제로 최근 프랑스 국영기업 이디에프는 영국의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입찰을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납기를 맞추기 어렵다는 게 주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업체의 이런 약점은 체코의 이번 결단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영국 원전 사업에는 현대건설과 미국 홀텍 컨소시엄을 비롯해 다섯 곳으로 후보가 좁혀졌습니다. 납기를 정확히 맞출 수 있는 시행, 건설 능력에 있어서 한국보다 더 정확한 나라가 지금 세계에 있을지 의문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한국의 몽니를 부리던 세계적인 원전기업 웨스팅하우스마저 한국의 협력 의사를 밝혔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기술과 원자력 기술, 이 두 가지를 모두 보유한 곳은 현재로선 대한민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이 같은 위상을 바탕으로 케이조선이 새로운 원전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해상 에스엠알 부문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글로벌 선도 에스엠알, 즉 소형 모듈 원자로 기업들이 케이조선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영국 런던에서 진행된 New Nuclear for Maritime London Summit을 계기로 미국 웨스팅하우스 관계자로부터 에스엠알 협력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조선기술의 에스엠알을 접목한 부유식 에스엠알의 장점에 대해 발표를 했는데, 이를 들은 웨스팅하우스 관계자가 적극 협력 의사를 표한 것이었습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부유식 에스엠알의 경우 토목 과정이 없기에 비용을 줄이면서 신속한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는데, 이 부분이 웨스팅하우스 의기를 솔깃하게 했다는 후문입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빌 게이츠가 설립한 에스엠알 기업 테라파워와는 이미 동맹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두 회사는 칠십 메가와트급의 소규모 부유식 에스엠알 실증을 이천삼십 년쯤 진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부유식 에스엠알은 전력 공급이 어려운 도서 지역에 안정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바닷가에 위치한 기존 원전 부지를 효율적으로 확장하는 게 가능합니다. 또한 대형 원전과 달리 특정 지역, 도시, 산업단지 등 전력 수요처 인근에 구축하기 유리합니다. 바로 이 에스엠알을 육지가 아니라 바다 위에 띄우는 사업에 조선사들이 뛰어들고 있는 것인데요. 따라서 해상 부유식 에스엠알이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국내 기업에 큰 사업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글로벌 top tier 조선 기술과 원전 기술, 이 두 가지를 모두 보유한 국가는 한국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주목할 것은 이번에 웨스팅하우스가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에 러브콜을 한 것을 두고 전문가들이 세계 최대 원전 기업으로 평가되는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관계 개선은 물론 한국 기업의 미국 내 원전 건설 사업 수주 가능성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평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전 관련 소식통에 의하면 미국 정부는 웨스팅하우스의 시공능력 부족으로 미국에서 추진 중인 원전 공사를 한국 기업에 넘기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는 소문이 솔솔 나오고 있는데요. 웨스팅하우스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미국에서 가장 많은 원전을 건설하고 전 세계 원전 가운데 절반 가까이의 원천 기술을 제공한 원전 건설의 대명사입니다. 한국 첫 상업용 원전인 고리 일 호기 건설도 웨스팅하우스의 기술 전수로 시작됐고, 이를 기초로 한국형 에이피알 천사백 원자로가 건설되었습니다. 이 발전소들에 대한 설계 원천재산권도 웨스팅하우스가 갖고 있고, 이후 신고리 삼, 사 호기부터 도입된 에이피알 천사백은 우리나라가 이를 기반으로 독자적으로 만든 발전소입니다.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이 원전을 수출할 때마다 지적재산권, 즉 돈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세계 원전의 모든 설계 기반 자료를 다 보유하고 있는 데다가 사후관리 사업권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라 사실상 세계 민간 원전에 대해 가장 영향력이 큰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일 한국과 경쟁 관계에 있는 국가나 회사에 매각되면 한국에는 당연히 악영향을 줄 게 뻔합니다. 미국이 러시아나 중국에는 팔지 않겠지만 프랑스 이디에프라는 회사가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만일 웨스팅하우스가 프랑스에 넘어가면 한국은 아마 앞으로 세계 원자력 발전 수주에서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현재 웨스팅하우스는 폴란드나 영국 등 우리와 경쟁하고 있는 유럽 원전 수주에서 상당 부분 앞서고 있는데요. 우리가 웨스팅하우스와 협력을 강화하거나 혹은 인수한다면 자연히 해외 원전 수주에도 힘이 실릴 것이란 계산이 나옵니다. 웨스팅하우스를 인수하면 국제 원자력 시장에서의 강자가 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덩치가 커서 국내 한 기업이 인수하기에는 어려울 것이라 고심이 깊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정부는 웨스팅하우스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미국 보글원전 삼, 사 호기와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썸머원전 이, 삼 호기가 워낙 건설이 지지부진하자 건설 부문을 한국 업체들에게 넘겨 미국 내에서 완공을 하거나 폴란드나 다른 동유럽 국가로 수출할 계획까지 내비치고 있는데요. 미국이 미국 내 원전 건설을 빠르게 진행시키기 위해 원전 건설의 강국인 한국 업체들의 손이 필요해진 것입니다. 원전 설계 관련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만 경영 성과가 좋지 않은 웨스팅하우스로서는 원전을 꾸준히 가동, 운영하며 관리 노하우를 축적해온 한국 원전 운영사와 건설업체들의 협력이 절실할 것입니다. 사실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에게 지적재산권을 주장하며 훼방을 놓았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이천구 년 당시 유에이이에 진출한 한수원에게 특허권 침해를 문제 삼아 거액의 기술자문료를 요구했고, 한수원이 폴란드에 원전을 수출하자 또다시 기술재산권은 자신들에게 있다며 자문료를 요구하면서 매각 전에 자신들의 몸값 불리기를 시도했습니다. 이런 진상을 부리던 웨스팅하우스는 이번 체코원전 수주전에서 막판에 보기 좋게 미끄러져 체면을 구겼습니다. 동시에 한수원, 프랑스 전력공사, 미국 웨스팅하우스 간 삼 파전은 웨스팅하우스 탈락으로 한수원, 이디에프의 이 파전 구도에서 최종 승자는 한수원이 됐으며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등 주기기 제작, 공급을 담당하는 두산에너빌리티도 수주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에 업계에서는 한국의 원전 수출을 둘러싸고 웨스팅하우스가 제기한 기술자문료 분쟁이 일단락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고 관측합니다. 한국과 미국의 원전 사업은 동유럽 시장 등에서 서로 경쟁하면서도 협력해야 하는 미묘한 관계입니다. 따라서 설계에 강점이 있는 미국과 건설 및 시공에 강점이 있는 한국이 한 팀을 이룬다면 못 따낼 사업이 없을 것입니다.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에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참여한 것이 바로 좋은 사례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이번 체코 원전 수주를 통해 신규 원전 건설을 검토 중인 스웨덴, 네덜란드, 핀란드 등에서 원전 사업을 수주하는 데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